안녕하세요. 우리 꼬마가시 꼬마 도련님들, 사배입니다. 목소리가 좀 잠겨있는 듯한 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지금 오전 여덟 시 십 분을 조금 지나는 시간인데요. 일어난 지 얼마가 안 지나서 <laughs> 목소리가 좀 이렇지만 양해 부탁합니다. 오늘은 시월 십칠일인데요. 제가 오늘부터 이제 패션위크 일정들이 뚜루루루루 어, 있게 되는데요. 오늘은 짠! 여러분 의상 아주 예쁘지 않나요? 제 오늘 낮 스케줄은 제가 입은 이 의상 The Ashlynn Show를 제가 참석을 하게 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쇼를 이렇게 보게 되다니. 그 뉴욕 패션위크에 이어서 서울 패션위크도 이렇게 어, 참석을 하게 돼가지고요. 저한테는 너무너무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쇼도 보게 되고요. 오늘 전야제가 또 열려요. 그래서 국내외에서 인플루언서분들, 셀럽분들이 이렇게 참석하시는데 제가 또 연사로서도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참석하신 분들에게 간략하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를 제가 하게 됐어요. 너무 두근두근두근한 마음이고요. 그땐 또 의상을 갈아입어요. 이 쇼에 참석하기 위한 메이크업을 먼저 해볼 텐데요. 저는 오늘 이 착장에서는 컬러를 확 얹기보다는 의상도 또 돋보일 수 있게 약간의 peach 느낌의 메이크업을 좀 연출을 해보려고 해요. Peach, 오렌지, 브라운 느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선크림을 바른 상태고요. 어, 눈밑이 푸릇푸릇한 느낌이 있어서 먼저 베카의 brightening corrector medium to deep 컬러를 눈 밑에 깔고 그 다음에 베이스를 또 할 거예요. 이게 쫀득쫀득 촉촉한 제형이라 눈밑 corrector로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일반 컨실러를 바르면 특히나 요즘 같은 계절은 뜨고 갈라지고 난리 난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밤 외에도 아침에 스킨케어를 할 때도 아이크림 꼼꼼하게 특히나 더 바르고 있어요. 그 light하게 나온 아이크림들이 많아졌어요. 아침 스킨케어에 발라도 메이크업에 무리가 없게 잘 나와 있는 제품들이 많아서 열심히 바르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입 주변이랑 눈 주변에 칙칙한 느낌을 먼저 이런 주황빛을 사용해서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요즘 계절이 너무너무 건조해서 저도 굉장히 걱정 중에 하나인데 쿠션 파운데이션으로 오늘 사용을 해볼 거예요. 슈에무라의 더 라이트 벌브 쿠션 파운데이션 칠칠사 번, 제가 평상시에 잘 쓰는 컬러고요. 디어달리아의 스킨 파라다이스 블루밍 쿠션 파운데이션 소프트 샌드 컬러는 외곽에 발라서요. 사진도 찍을 수 있다고 막 그래가지고요. <laughs> 어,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음영감을 더 넣어볼까 합니다. 오늘 저녁까지의 스케줄이 잘 마무리될 수 있게 베이스 꼼꼼하게 할게요. 스펀지를 사용해서 물기가 약간 있어요. 어제 또 불타는 세척을 했거든요. 건조해서 잘 끼일 수 있는 이런 팔자주름 고민이 또 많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런 주름이 안 끼는 방법은요, 양을 최소화하는 방법, 실키한 파우더를 살짝 얹어서 끼임이 덜하게 하는 방법 외에는 양이 많아질수록 여러분 더 깊어지는 지름길이 되거든요. 완벽하게 커버할 방법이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양을 줄이고 최소화해서 끼이는 게 덜 티가 날 수 있게 하는 게 최선입니다. 이제 눈밑이 아까 바른 코렉터가 잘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마도요. 저는 요즘에 아침에 사과 한 개 프로젝트를 실천 중이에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깎아서 먹었는데 이게 좋은 거라고 해도 한 번 먹어서 효과 보는 거는 아무리 보양식이라고 해도 좋은 영양제라고 해도 소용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거 하나만이라도 요즘 해볼까 하고 열심히 실천 중입니다. 그 다음에 외곽은 소프트 샌드 컬러로 양이 아주 적게요. 외곽에 자연스러운 음영감을 넣는다는 느낌으로 커버라기보다는요. 이제 얼굴 중앙, 커버할 커버 등을 좀 해볼 텐데요. 제가 제품이 이제 너무 많이 들고 다니면 불편하기 때문에 팔레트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제가 잘 쓰는 컨실러들 위주로 클리오의 삼 비와이 컬러로요. 커버를 좀 해볼게요. 커버할 때는 또 손의 힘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약간 힘줘서 커버한 다음에 나머지 이런 블렌딩은 정말 살살살살살살 해줘야 돼요. 그래야 커버가 잘 되거든요. 다음에 살짝 이렇게 두드려줄 수도 있고.
이런 잡티 커버는 컬러 mix가 되게 중요한데요. 이거를 공식처럼 말로 사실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어, 진행 중인 그 잡티이거나 착색이 된 잡티이거나 컬러가 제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요. 그거에 맞게 이렇게 해주는 거는 사실 여러분의 커버 노하우에 따라서 정말 많이 좌우되는데, 이런 커버는 대부분 옐로우 느낌의 컨실러를 사용을 해야 돼요. 잡티들이 대부분 붉기 때문에요. 착색이 되는 어두운 것들은 한 번에 밝은 걸로 커버하려고 하지 마시고 약간의 어두운 커버 위에 밝은 걸 한 번 더 얹어서 완벽하게 커버해주는 방법, 이런 가이드 외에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컨실러 내에서 그 mix하시는 농도, 방법 이런 거를 스스로 제일 베스트가 어떤 건지 찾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오늘 체리 픽서를 뿌려볼까요? 자, 두드려주고. 파우더를 해볼 건데요. 아이 메이크업을 하기 위한 필요한 부분만 부분 파우더 처리를 좀 해놓고 할 텐데요. 어, 메이크업 포에버의 울트라 에이치디 마이크로 피니싱 루스 파우더입니다. 그래서 건조한 계절에는 오히려 팩트 타입의 pressed 파우더는요, 수정할 때 위주로 쓰고요. 처음 스타트하는 이런 fixing 파우더, 유분기 잡아주는 파우더는 loose 파우더가 더 입자가 곱고 가벼워서 이런 것들로 쓰는 편이에요. 눈썹 주변이랑요, 눈 밑, 눈두덩이 이런 데만 코 주변도 잘 잡아서 디테일 shading 먼저 할게요. 저는 맥의 오메가 컬러 애쉬빛의 브라운으로 잡아볼게요. 저는 이렇게 떨어지는 직각의 음영보다 굴려오는 게 더 제 취향에 잘 맞아요. 이렇게 직각으로 쭉 내려오면 코 라인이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살짝 굴려와서 좀 더 짧은 느낌으로 직각으로 할 때보다 연출을 해주고 있어요. 홀도 오늘 홀 느낌으로 섀도우를 잡을 거여서요. 느낌에 맞게 음영을 미리 깔아줍니다. 다음에 작은 사선 브러쉬로 이렇게 음영을 잡고요. 자, 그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전 오늘 어반디케이의 아이섀도우 프라이머 포션 long lasting 아이섀도우 베이스를 먼저 발라볼 건데요. 약간의 shimmer한 펄감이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그 아이 베이스보다 광택감이 있는 그런 질감의 베이스예요. 요거를 먼저 깔아줘서 long lasting 될 수 있게 잡아줄 건데요. 아주 소량만 눈두덩이에 깔아줄게요.
약간 반짝반짝한 느낌이 아주 살짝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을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 텐데요. peachy한 느낌이 많이 나는 컬러들 위주로 써볼 거예요. 어, 타르트 팔레트 토스티드 컬러입니다. 베이스를 요 두 가지로 잡고요. 반짝한 느낌은 이 선셋 컬러로 잡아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붉은 느낌들의 그 다크한 섀도우들로 좀 잡아줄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먼저 발라볼게요. 언더도 한 톤 좀 발라줄게요. 그 다음에 이 선셋 컬러를요. 이렇게 어떤 각도에서 보면 푸퍼 느낌까지 나는 오렌지 느낌인데요. 눈 중앙을 먼저 터치해서 펄감이 이렇게 홀에 반짝반짝 돋보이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로라메르시의 바닐라 키스 컬러의 어, 아이섀도우 크레용인데요. 요거는 진짜 딱 바닐라 컬러예요. 펄감이 없는데 요거를 깔아주고 위에 섀도우를 얹어서 고정할게요. 앞머리 쪽에 살짝 깔아주고요. 이런 크레용도 양이 너무 많으면 뭉쳐버립니다. 아주 소량 발라야 돼요. 그래서 아까 발랐던 컬러를 찍어주면 더 라이트하게 보이죠? 베이스를 밝게 깔아놔서 눈 두덩이에 얹은 컬러보다 더 밝게 보이는 효과인 거죠. 첫 번째 발랐던 베이스 컬러를 언더 주변을 이렇게 음영을 넣어주고요. 이제 포인트들을 살짝 줘볼 건데요. 이 컬러랑 이 컬러를 같이 믹스해서 약간 붉은 오렌지를 만든 다음에 홀 따라서 컬러감을 살살살살 얹어줍니다. 언더도 연결해서 들어올게요. 뷰러를 잘 올려주고 림멜의 누드 펜슬을요, 아주 지나가기만 하는 느낌으로 언더 점막을 깨끗하게 연출해주고요. 아이라인이 오늘 좀 센 느낌을 하려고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할 예정이어서 나머지들이 약간 준비가 된 상태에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립을 먼저 바르고 블러셔 연출 한번 볼 텐데 디어달리아의 파라다이스 드림 벨벳 립무스 테디 컬러인데요. 약간 peachy하면서도 생기 있는 컬러라 잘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컬러거든요.
질감이 제가 좋아하는 질감이에요. 매끈 실키한 느낌이에요. 입술이 브러쉬를 사용해서 완벽하게 발라줄게요. 매트하기 때문에 소량 발라도 실키해서 많은 양을 바를 필요는 없어요. 네, 릴리바이레드의 매트 블랙으로 점막을 좀 꼼꼼하게 메워볼게요. 프레시룩의 퓨어 헤이즈를 껴볼게요. 이거는 그린 컬러인데요. 너무 과하지 않은 렌즈로 착용을 해봤고요. 브로우를 또 먼저 그려볼 건데 중구난방입니다. 저는 원래 <laughs> 이것저것 하면서 밸런스 맞추는 걸 좋아해서 이 그레이트 브로우스 중간 브라운을 컬러감 주는 용으로 쓸게요. 헤어가 지금 다크한 컬러여가지고 너무 밝은 느낌으로 연출하면 이질감 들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베네핏의 프리사이슬리 펜슬 중에 사 점 오 번으로 써볼게요. 이거는 약간 더 조그맣게 나온 버전인데요. 이게 출장 다닐 때 챙겨 나갈 때 더 좋더라고요. 오늘 브로우는 내추럴하게 그리는 게 오늘 룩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을 또렷하게 그리지 않고 제 원래 브로우의 굴곡을 살려서 자연스럽게 그려볼게요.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드디어 그려볼게요. 너무 까만 느낌보다는 자연스러운 다크 브라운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바비 브라운의 에스프레소 잉크로 발라보겠습니다. 섀도우 느낌에 맞춰서 오늘 올려 그릴 건데요. 이 다크한 초코 브라운, 보랏빛의 초코 브라운인데요. 이걸로 아이라인을 풀어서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줄게요. 섀도우를 너무 바짝 올리지 않고요. 조심스럽게 연결되게 만들어줄게요. 그다음에 아주 작은 잉글롯의 사십이 티 번 브러쉬를 사용해서 조심스럽게 연결해서 눈 언더에 콩콩 찍어주듯이 음영감을 줄게요. 그다음에 속눈썹은 엘라시아의 백십 번 구 밀리미터짜리로 붙일 건데요. 약간 길이감이 있기는 한데 되게 내추럴한 느낌의 속눈썹이에요. 요거를 통으로 붙여볼게요. 이 반대쪽도요. 나스의 클라이맥스 마스카라로 발라줄게요. 이게 브러쉬 모가 되게 되게 촘촘해서요. 사이사이에 잘 묻어나거든요. 촘촘한 느낌으로 하기 위해서 꼭꼭 눌러서요. 이런 속눈썹의 매끈한 느낌이 좀 더 내추럴해지게 오늘 통으로 붙였기 때문에 살짝 더 중화시켜주는 거죠. 다음에 파이어로 잘 유지될 수 있게. 블러셔는 캐비너코인의 아리아나라는 컬러인데요. 소프트 코랄 컬러예요. 그래서 지금 사실 아이 메이크업이 좀 붉은감이 많기 때문에 블러셔까지 붉은감이 확 있으면 자칫하면 밸런스가 깨질 것 같아서 이런 자연스러운 coral을 은은하게 한번 넣어볼게요. 눈동자부터 시작해서 눈동자 바로 밑이요. 윗볼에 화사한 느낌으로 얹어줄게요. 또 살짝 지나가 볼까요? 그래서 아주 자연스러운 coral 블러셔가 됐습니다. 이 라인감이 돋보이면 안 예쁠 것 같아서 여기를, 여기도 라인이 아닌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풀어줄까 봐요. 이제 액세서리들을 착용을 할 텐데요. 헤어는 이따가 헤어샵에서 받을 겁니다. 일단 전체적인 메이크업은 이렇고요. 이어링도 착장이랑 똑같이 보내주셨어요. 아주 긴 이어링 제 마음에 쏙 듭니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너무너무 예쁜 글러브가 있는데 짠! 화이트 글러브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같이 착용을 해줄 거예요. 이런 등이 쫙 파인 원피스예요. 이 정도를 해놓고 이따가 헤어 느낌을 본 다음에 다시 좀 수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럼 이따가 만나요. 재밌겠다.
I know it's alright, we're one of a kind.
네.
에서도 꼬마 아가씨들이
아, 우리 꼬마 아가씨들은 어느 곳에 가도 계셔주세요. 정말 사랑합니다.
지금 얼굴 보라돌이란 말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제가 왜 여기 포털에 서 있게요? 바로 오늘, 어, 헤라 서울 패션위크 이천십구 년 에스에스 시즌의 전야제가 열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에 참석해서요. 오늘 국내 그리고 국외 인플루언서 분들이, 뷰티 인플루언서 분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서 파티를 한대요. 그래서 저도 초대받았고 제가 오늘 쑥스럽지만 어, 이 전야제에서 welcome speeching을 맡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 영광이고 이렇게 어, 좋은 기회도 주시고 너무 오늘 재밌을 것 같고요. 내일 또 패션위크가 있는데 이번 주 내내 너무 즐겁고 재밌는 일이 막 생길 것 같아서 설렙니다. 오늘 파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랑 같이 파티하러 가실까요? 빨리 오세요. 이번 시즌에서 특별히 주목할 부분은요, 바로 립 메이크업인데요. 간단한 연출만으로도 패션을 완성하는 포인트가 되고 최신 트렌드를 표현하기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립 메이크업이 아닐까 합니다. Thank you. 여러분, 이렇게 전야제가 끝이 났어요. 저는 오늘 너무 파티도 즐거웠고 인플루언서 분들이랑도 어, 대화도 나눠보고 립 뭐 좋아해? 내가 좋아하는 컬러는 이거야. 이렇게 얘기도 재밌게 나누고요. 재밌게 파티 놀다 갑니다. 내일은 패션위크 제가 어, 와이씨에이치 쇼를 맡은 날인데요. 설레요. 내일 잘해야 하니까 내일 집에 가서 열심히 완벽 준비를 하고 내일 또 만나요. 안녕!